반바 한번 빼라.
궁.
아니야, 공성 아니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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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요.
아, 잠깐만!
조금 맞다.
오른쪽은 강가에서 쏘는 것 같고.
나 타고 올라가도 돼? 짚라인 걸어줄게 위로.
Good. We're inside.
밑 바로 밑에.
Contact with target. Arcstar out. Throwing Arcstar.
안 보여요.
하나 누웠어요. 여기야, 여기 바로 아래.
안 보여.
I downed an enemy.
집안에 있는 것 같은데.
내 앞에.
Hostile close.
고갑.
다 바뀌었어.
Last member's down. One squad closer to winning.
지브롤터! 이거 먹어.
네.
살려줘.
감사합니다.
우리 왔던 길 쪽에 보급 떨어졌고 여기도 싸우는 것 같은데?
정가.
동굴 쪽 아니야?
댐 쪽인 것 같은데요.
동굴 쪽에서 아, 그래, 걸러 갈게.
나온 건가, 방금? 나왔네?
Enemy over there.
오른쪽으로 뛰고 있었다.
다리에요.
괜찮다.
나 들킬 것 같은데?
다른 데 맞을까?
여기. 저 맞을 것 같은데?
응.
하나 개, 피펑?
너무 아파. 왔다, 위에 왔다.
반바펑? 아, 맞다.
필, 필.
아, 페이팅. 페이팅 씨.
Going to phase.
살려봐요, 지브롤터님.
바로 살려봐요. 아, 왔다. 나 되냐?
네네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아, 한가방이야, 한가방이야.
Thanks.
제가 1번 하죠? 시작하더라고.
Need to recharge my shield.
한 마리 누워있었다.
한번 다운.
오케이.
제 챔피언 부대, 챔피언 부대.
한 팀 더 왔어.
천천히 하자.
Patching myself up.
1 빨고 해봐.
아까 페파 눕히신 거는 clear 된 건가?
여기 아니, 안 끝났어요.
다시 눕힌 거야. 살렸다, 그냥.
아빠 하나 깼어.
딴 팀.
깠다, 다시.
둘 다 이갑바야?
Reloading.
아, 챔피언분들.
한 팀 어디 간 거야? 저기까지 뺀 거야? 아니지. 한 팀 새로 온 거지.
아, 딴 팀이야, 딴 팀, 딴 팀이야.
아, 이거 내가 phasing만 제때 썼으면.
아, 챔피언분들 잡았어야 되는데 지금 전에.
아, 뺐네, 밑에 애들.
쭉 뺐어, 아예 그냥. 하나 잘려가지고. 깜짝이야. 뒤에 있다.
밑에 사운드 봐.
라라 보아베. 떴다, 이쪽에.
Contact.
나 바로 넘어갈게.
라라 여기.
어, 잠깐만. 살려줘.
라라 밑에.
확인. 페파도 밑에.
지붕 있니?
There's another squad in
왜?
갑바 깼어, 갑바 깼어.
피아나.
Round 2. Recharging my shields.
페파 아직 못 왔어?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궁 던질게요.
내려가지 마봐.
뭐야, 이거 됐고.
각 볼게.
아, 씨발, 그 불에. 이거,
막고 있다, 애들. 갑옷 다 나갔거든요?
내려가봐.
올라온다. 올라왔다. 갑바 깼다. 필.
Reloading. Need to recharge my shield.
레이스 필이야.
얘네 1층에서 싸우는데도?
천천히. 우리 여기.
Tunnel. Portal's ready.
갑바 깨놨어, 보갑.
아, 미안, 못 따랐어, 내가.
페파다 갑바 퍼.
페파.
페파 다운.
Enemy down. Reloading. Recharging my shield.
위에 올라오는 거 조심해라.
아, 빨리.
블러드 갑바 펑. 135 깠다.
자, 페파 다운. 확실히 내놨어.
올라간다, 위에. 두 마리 올라갔어.
나라 일각봐야, 아직. 같이 봐줘, 이거.
라라 갑바 깼고.
Taking shots. Reloading.
아, 미안. 아, 잡아야 되는데. 아, 레이트 갑바 없거든, 이거? 아, 나 뭐하냐. 나 진짜 존나 못했다. 아, 딴 팀 왔다.
태우고 갈게.
Shields. Only you and me left.
아, 그럼 뭐하냐. 존나 못 쐈네, 방금.
Getting shot at.
존나 잘 쏘네.
Patching myself.
천천히.
천천히 이라고 이렇게 천천히. 아, 미안. 내가 개뻘짓했다.
불 조심, 불. 더 하나 더.
올라온다.
갑박.
하나 더.
Recharging my shields.
나 피 채울게요. 아, 힐템 없.
저도 힐템 이제.
여기 밑에.
Reloading.
미쳤네.
Recharging my shields.
아, 위에 또 오는데?
아이고.
아니다, 이거 내가 먹어야 돼. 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내려갔는데.
인실도 없어요?
먹고 뺄 수 있나? 그냥. 위에 썼어, 아까 전투. 이거 두 마리예요, 최소.
아, shield가 하나도 없는데?
아, 내려간 건 내 자리 맞는데 내가 쉴드 내 자리했다. 너무 잘못했다. 미안하다.
까비. 아, 그냥 위에 있을걸, 최소.
아, 미안 미안.
나 힐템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얘네 못 잡으면 끝이라서. 고.
응?
고.
오케이.
잠깐만. 방송 소리 꺼야 돼. 아, 씨발. 잠시만.
지금쯤 시간이면 넘어도 남는 시간 아니야?
챔피언 날라갔네. 개꿀. 여기 있다, 앞에.
하나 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깼어, 갑바. 지붕. 왓슨 찐피다?
얘 보갑. 레이스.
지붕이 필!
제 거예요. 애들 불 맞는 중, 불 맞는 중, 불 둘 다.
오케이. 필 채우고 갈게.
맞아, 빨리.
왔어.
갑바 없어. 레이스 어디 갔지?
하나, 레이스. 위에, 위에, 위에.
앞에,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보갑 채운 거 같은데?
어, 찾았어.
가오펑, nice.
아,
아, 나 이거.
아, 스펙터 깝이다.
Do you know wood?
<laughs>
바로 앞에.
Ring's moving, brother. Keep the hustle.
아, 내려갔는데 이게 왜 맞는 거야, 대체? 지금 오기도 전에 내려왔는데.
맞았다. 한 말 갑박 깨고, 나이스.
Nice.
아, 뭐야.
우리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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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헤딩스 들어왔다. 다시 나갔다. 포탈인가?
앞에 한 팀 더 있어.
필승 거야?
어, 앞에 싸우고 있어, 앞에서.
Taken out.
펑, 한 명.
아, 뭐야, 있었어?
레이스 헤이딩스고? 밖에 있어.
여기 하나 누워있는 거고, 돌 뒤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맞다.
일로 올라와봐. 저 비행기.
콩탑 있는데? 콩탑은 쏘자. 레이스 혼자 남았었거든?
페파 있었어.
씨발, 억울해. 화가?
34, 사가 33.
흰갑인데, 얘네?
천천히. 그럴 것 같으면 빨아요.
흰갑 파갑?
레이트 필, 레이트 필. 아, 뭔데, 이거 왜 안.
아야. 페파도 피일이야, 이거.
아, 저 걸리냐. 라스트 하나. 미안, 미안, 미안.
나 피 채울게.
피하나.
아, 라스트. 예. 아, 미안하다, 진짜. 왜 걸리냐, 발이.
Looks like I'm the kill leader this time.
아, 바로 앞에.
아직 각 안 나온다.
50. 좀실도 받았어. 필이야. 나이스.
Wow.
Whole squad's down. You made the right choice.
그래, 입어주세요.
나왔는데?
어, 뭐야. 일단 나왔네?
레잔도.
비스키 버티실래요?
일단은 제가 하복이라
크레이버 나왔다고?
어.
위에 해당 마리만 까봐. 올라가게.
알았어. <laughs> 앞에! 씨발! 야, 뒤로 와! 너가 와야 돼! 걸렸. 너가 나왔구나.
어그로 싸보졌지?
Calling the airstrike.
원래 올라간다, 저기 가운데로. 뒤로 돌아서 올 수 있어?
애들 포탄 탈까?
저희가 돌죠, 같이?
어,
돌아서 저쪽에서 만나야 될 것 같은데?
가고 있긴 한데, 하필이면 크레이버를 딱 들어오자마자 된다고?
포탄 일단 안 열게.
<laughs> 열심히
존나 무서워.
안에 둘, 셋, 둘. 들어가다 한테 만날 것 같은데, 기존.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이쯤 되면 열어도 되지 않을까?
탔어! 탔어!
Patching myself up.
두 마리 탔어.
그 피아나, 99 떴어.
Rings nearby.
라란가 뭔가.
야, 페파도 갑박했어.
여기 있는 거?
페파 99.
벽 뒤에.
페파 99 왔어.
벽 뒤에.
피 살게, 일단.
1파라 해봐.
Patching myself up.
아, 왜 안 맞아?
자, heal 한 번만요.
저거 각 뒤에도 있어요. 머리 위에도 있어요.
한 발 더 박았어요. 위에도 있어요. 숨어요. 고개 숨어요. 고개 숙여.
수류탄 조심.
이걸 왜 맞아요?
애들 갑옷 거의 다 밀었는데? 갑옷 포함 한 명, 레이스는.
Charging my shields.
이거 텔 타고 다시 들어가면 안 되나?
텔이 하늘에 열려 있어요.
오케이. <laughs>
사라졌어요.
어씨, 안 들어갔다, 까비.
Killed an enemy. Reloading.
올라갈래 위에?
올라가자.
Recharging my shield.
쟤네 올라갔다, 위에.
Hostile spotted.
아, 오케이, 확인. 깔아놔줄게 일단.
나 먼저 올라갈게. 여기 우리 각이 높지 않구나. 미안. 우리 각이 더 높은 줄 알았어, 씨발.
Recharging my
나 피 빠는 중.
조졌어요.
Patching myself up.
저 돔실드 없어요.
Ring countdown.
반 정도.
벙커로 들어갈래?
오케이.
여기. 올라.
그러면은 나머지 한 팀만 위치하면 되겠네요.
오, 보고 있어. 미친 깜짝이야. 님 저 크레이번데 한번 해보실래요?
Beginning ring countdown.
내밀어 보실래요?
Nice! <laughs>
올라갈래?
가?
지브롤터 궁 깔까 그냥?
네, 꿈 깔아봐요.
아, 바로 깔아.
왜 안 써져?
야, 내려와야 돼, 너.
아, 내려가, 내려가.
맞다, 맞다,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다 깨졌다. 갑옷 깨졌어.
아빠 한번 빼라.
궁, 궁, 궁.
나 공부 아니야? 공부 아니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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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요.
아, 잠깐만!
내려와요.
아까 겁나
야, 애들 다 개피, 여기. 싹 다 개피. 그 바깥쪽에, 벽 바깥쪽에. 애들 채우는 중. 진짜 다 깨졌거든요?
빰.
올라간다, 나 너.
왜 위에 있냐?
Nice.
잠깐.
Enemy down.
위에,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봐줄게.
머리에, 머리 위에.
야, 이거 뻥이다.
아, 잠깐만. 왜 하필 지브롤터 내밀고 있냐.
안 돼.
갈! 하필 내 고일밀약 싸는데 지벌 둠 건실이야.
고맙다.
개꿀. 지금이야?
오른쪽 가 아닌 것 같은데, 1층?
왜 죽으니까 맵 확대가 안 되냐? 서운하네. 수고연. 베이징. 머리에 강 나올 것 같은데?
포탈 잘못 열었다. 여기서 열었어야 했는데.
Let's go this way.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한 번 옮기고 다시 들어왔다가 phasing까지 쓰고 다시 포탈 타고 들어가자. 뭔 느낌인지 알지? 어차피 들어가서 phasing 들어갔다가
돌아갔다가 phasing 한번 쓰고 다시 타고 싸우자.
다시 포탈 타고 돌아왔다가 phasing 한번 쓰고 다시 포탈 타고 들어가.
아, 오케이.
어차피 들어가면 phasing 쓸 시간 없거든? 써봤자 점사거든? 여기 걸치네? 안 써도 돼. 아, 일단 있어봐.
나이스. 불 잘 붙었다, 불 잘 붙었다. 지브롤터 궁 조심.
They're aiming right at you.
한 대만. 와!
와, 아깝다.
뭐야.
와, 세 발다, 이씨.
와, 나 2대1인 줄 알았어.
저도 2대1인 줄 알았어.
와, 나 이긴 줄 알았어.
아, 이거 2대1이었으면 다 이겼는데.
까비.
2대1이었으면 이게 그냥 바로 클립이었는데. 미안하다. 괜히 밀당했다.
아니, 근데 저도 줄 타다가 그대로 날라갔어. 꿈동산으로.
얘 두 명인 줄 알았는데.